자, 이제 드디어 여러분 금연 100일째가 됐네요. 정말 축하드려요. 100일이라는 시간이 짧으면 짧고 길면 굉장히 긴 시간이죠. 100일 동안 우리가 뭘 마음 먹으면 사실은 굉장히 큰 일도 할 수 있고 또 아무 생각 없이 지나면 휙 지나갈 수 있는 시간이 100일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금연에 있어서는 100일간 담배를 한 대도 안 피고 유지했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보통 사람이 새로운 습관을 형성하는데 평균적으로 3개월 정도가 걸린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운동 안 하던 사람이 운동을 하거나 또 아침마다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서 영어 공부를 한다거나 이런 거를 결심할 수 있죠. 근데 그게 몸에 붙어서 제대로 되려면 한 3개월 정도는 꾸준하게 해야만 몸에 습관이 되고, 그 정도 습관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안 하면 좀 몸이 불편해지는 단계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석 달이 되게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지금 100일 금연을 했다고 하는 의미는 그동안은 흡연 학생으로 살 때는 여러분의 생활 속에 담배가 하나의 일부였던 거예요. 생활의 어떤 하나의 그 일부분이었는데, 이제는 담배 없이도 100일간 3개월을 버텼기 때문에 완전히 새로운 어떤 생활 습관 패턴이 하나 만들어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지금 단계에 있고 여러분들을 축하할 만한 일을 하신 겁니다. 실제로 이제는 제가 성인들에게는 보통 하루에 한 갑 핀 담배를 한 갑 피는 성인들이면 100일 금연을 하면 주머니에 45만 원의 돈이 생기거든요. 그걸 가지고 잔치를 좀 하세요. 100일 잔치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그렇게 많이 안 피셨을 거니까 금액으로는 얼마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돈으로 환산하면. 그렇지만 여러분 자랑할 만한 일이니까 부모님에게 자랑하시고, 그 다음에 부모님 말씀드려서 맛있는 음식 좀 먹고 축하 파티를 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런데 100일 금연으로 끝이냐? 그렇지 않죠. 결국 담배를 끊었다라고 제대로 얘기하려면 사실은 1년 금연이 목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1년 금연을 가기 위해서 작은 언덕을 하나 넘어간 거에 불과합니다. 그렇지만 충분히 축하받을 자격이 있고, 이제부터 1년 금연을 향해서 조금 더 지금까지 한 거를 관성을 가지고 쭉 앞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니코틴, 담배 없이 여러분이 스스로 여러분의 인생을 지배하는 그런 삶이 시작됐으면 좋겠습니다.